런웨이는 물론 브라운관, 스크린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이영진. 꾸미지 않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는 그녀의 뷰티 시크릿을 파헤쳐볼까 해. 운동으로 몸매 관리 안 해?
운동? 딱히 시간을 내서 뭐 1시간씩, 뭐 1시간 반씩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틈틈이 뭐 10분, 15분 스트레칭 정도는 하고 있고.
몸매 관리 특별히 안 한다는 이영진의 파우치를 좀 공개해줘.
파우치? 좀 지저분한데?
뭐야?
아, 이거 마스크? 요즘에 미세먼지 되게 심하잖아. 그래서 가지고 다니지. 이거는 미스트. 평소에 요즘 특히 환절기라 건조하고 그래서 수시로 뿌리는 미스트 있고, 내가 사계절 내내 입술이 찢어지거나 갈라지는 편인데 이거는 거의 밤에 듬뿍 얹어놓고 자면 그 다음날 되게 촉촉해져. 그리고 이런 거는 조금 낯설겠구나. 이게 뭐냐면 밥 먹다 보면 고춧가루가 튄다거나 그럴 수 있잖아. 그럴 때 가볍게 할 수 있는 세탁, 지우개. 나의 어떤 최소한의 노력 내지는 면죄부 같은 건데 슬리머. 밤에 그렇게 과식을 했을 때 이런 정도의 면죄부는 필요한 것 같아. 내가 나 자신한테 미안하지 않으려면. 그리고 이거는 스킨이야. 스킨인데 액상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화장솜에 스킨액이 묻어있는 거여서 야외에서 쓸 때는 그냥 티슈처럼 닦아내면서 쓰기에 좋아서 쓰고 있고, 피부에 잡티를 가릴 수 있는 컨실러를 덜어서 가지고 다녀. 근데 이게 사실 컨실러 제품으로 나온 게 아니라 컨실러로 하면 모공을 막는다 그래서 좀 더 밀착력이 높은 파운데이션인데 내 피부톤 맞는 걸 찾아서 컨실러 대신 쓰고 있어. 그리고 이거는 마스카라. 근데 이 마스카라가 솔이 이렇게 생겼어. 보통 마스카라는 이렇게 길게 생겼잖아. 근데 이건 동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바르기에 되게 좋더라고. 이렇게 바르다 보면 이렇게 눈 밑에도 자꾸 묻고 그러잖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바르거든. 이것도 립 제품이다. 이거는 그냥 일회용 용기 안에 이렇게 내가 자주 바르는 컬러를 좀 바로바로 이렇게 바를 수 있게 덜어놓은 거고, 그리고 내가 레드 립을 좋아해서 살짝 매트하게 바를 수 있는 레드 립. 내가 또 레드 립이 너무 잘 어울리거든. 빠질 수 없지. 진짜 뭐가 많네. 손세정제, 발포 비타민, 핸드크림, 일회용 가글. 그리고 이거는 손톱깎이 성약, 알러지약이 들어있고, 이거는 클렌징 오일, 이건 클렌징 폼, 그리고 이거는 클렌징 워터, 토너, 로션, 수분크림. 또 파우치도 3개 가지고 다니거든. 근데
베스트 아이템 3개만.
아, 3개? 그러면 미스트, 립밤, 립스틱. 이거 꼭 필요해. 이것도 꼭 필요해. 아, 요거 버리고 요거. <laughs> 이렇게 3개.